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역대급의 폭염과 여름 가뭄에 시달려 가을이 언제 오나 싶더니 지난 주말에는 폭우가 내리고 날도 선선해졌습니다. 급변하는 날씨는 명품 양양송이의 생산량과 출하 시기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황금송이가 됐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양양 속초 산림조합에서 열린 양양송이 공판 현장. 농가에서 수집된 송이를 살펴보는 모습이 분주하지만 송이보다 사람이 더 많다는 푸념이 들릴 정도로 물량이 없습니다. 송이는 보통 십오에서 이십 도의 기온이 최상의 생육 환경이지만 올여름 역대급 폭염과 가뭄 등 날씨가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 이십 일 시작된 올해 첫 공판량은 삼 점 삼사 킬로그램. 지난해 첫 공판 수매량인 이십일 점 삼칠 킬로그램에 비해 육분의 일 수준에 그쳤습니다. 송이업계는 한숨만 나옵니다.
올해도 지금 입찰 보는 게 구 일 늦어졌거든, 작년에 비해서. 이게 앞으로 계속되는 폭염이 이렇게 기온이 높아진다면 송이 나는 시기도 뒤로 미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날 공판에 나온 양양송이는 모두 구 점 공육 킬로그램. 일 등급 송이는 일 킬로그램에 백이만 삼천삼백 원을 기록했고 이 등급도 팔십삼만 삼천삼백 원에 낙찰됐습니다. 그나마도 일 등급은 다섯 뿌리, 이 등급은 열 뿌리가 전부라 열다섯 뿌리 합쳐봐야 일 킬로그램 뿐입니다. 송이가 귀해질 때마다 붙던 황금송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요즘, 실제 금 시세와 비교해봐도 황금만큼 가격도 올랐습니다. 그나마도 물량이 없어 소비자들에게 팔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추석 대목을 빈손으로 보내야 했던 송이 농가와 상인들은 기후변화의 영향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송이가 옛날처럼 이렇게 많이 난다는 것은 기대하기 어렵고, 다만 명성에 걸맞게 좋은 품질의 송이들을 우리가 이제 잘 만들어서 이렇게 출하하는 게 정답이라고 봅니다.
양양 지역 주민들은 다음 달 삼 일 열리는 양양 송이연어 축제를 앞두고 송이 생산량이 예년 수준으로 회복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